금천구는 서울시 교육청과 미래형 혁신교육 및 창의 인성교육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서울 자치구 최초로 체결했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금천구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협약식에는 차성수 구청장과 곽노현 서울시 교육감, 지역학교 교장 등 관계 인사들이 함께했습니다. 협약식은 금천구의 현황과 교육 성과에 대한 프리젠테이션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런 프로젝트 해가지고 저희 학교 있는 학교에서 작년에 일 년 동안 학교 구성해가지고 선생님들이 주기적으로 모여서 수업 방법.
이후 혁신학교로 선정된 한울중학교와 안천중학교의 성과에 대한 사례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서에 의하면 양 기관은 미래형 혁신교육 확산을 위한 혁신교육지구 시범사업과 창의 인성교육 활성화를 위한 서울교육종합지원센터 운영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곽노현 교육감은 혁신학교 지정도 중요하지만 이것만으로는 교육을 바꿀 수 없다며 혁신교육지구 지정을 통해 보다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혁신학교 하나하나를 지정해서 운영하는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혁신지구로 설정해서 그 지구 안에 교육력을 최대한 네트워킹하고 연계시키는 그런 노력들이 절실히 요구된다고 생각합니다.
차성수 구청장은 공교육을 바꾸는 것이 지역과 세상을 바꾸는 길이라며 교육혁신을 통해 사람 중심의 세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공교육을 통해서 지역을 바꾸는 것이 단순히 지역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그리고 사람 중심의 세상을 만들고 사람이 존중되고 배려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느리지만 가장 빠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교에서 어, 혁신 예산과 교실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금천구는 혁신교육지구 시범사업으로 혁신학교와 드림학교의 지원 효율화 및 돌봄과 배움의 학교별 연계를 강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금천 아트캠프나 관내 문화예술체육자원 등을 활용한 학생 대상 문화예술체육교육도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협약식이 끝난 후에는 금천 아트캠프와 금천 생활 속 창의 공작 플라자를 비롯해 금천구가 추진하고 있는 청소년 문화의 거리를 둘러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중학교 신설 민원이 계속되고 있는 시흥사동 기동대 부지를 방문해 현재 진행 상황에 대한 설명과 함께 문제 해결을 위한 서울시 교육청의 적극적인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서울교육종합지원센터 건립과 다양한 교육혁신 프로그램이 이루어지면 금천구의 열악한 교육 환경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